꾸꾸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긍정확언 외친 지 167일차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외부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밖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자존감 수업이라는 책에서 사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외부에 출장 가면서 버스에서 이 책을 읽었는데 이 부분이 좀 유독 한번 여러분들과 오늘 나눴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짧게 나눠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사랑 하면은 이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보통 사랑하려면은요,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 교수님께서도 윤홍균 교수님께서도 똑같이 이야기를 하세요. 사랑을 지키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이는 사람들이 매번 고개를 떨구는 이유 중 하나는 결정적으로 내가 사랑스러운 사람이라는 사실 하나를 잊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사랑받기 위해 노력한다. 외모를 보기 좋게 가꾸고 말투와 행동, 심지어 능력과 직장까지 바꾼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에 앞서 내가 나를 사랑하기가 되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내가 나를 사랑할 때야 상대방과의 관계에 우리가 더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나에 대한 확신이 생기지 않고 그 확신이 약하게 되면은 우리가 상대를 생각해야 할 때 나를 생각하게 되고, 나를 생각해야 할 때 상대를 생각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나를 잘 사랑하기 위한 기초공사를 잘 쌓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그래서 나를 사랑하기 위한 방법 중 한 가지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바로 나를 위한 선물 고르기라는 방법을 교수님께서도 제시해 주세요. 오늘 하루 또 날씨도 많이 좋잖아요. 좋은 날에 나가서 정말 나를 위한 선물을 한번 골라보고 나에게 정말 선물을 주면서 나를 한 번 더 사랑해보고 나를 또 아껴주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선물이라고 하면 이제 남을 위한 선물을 보통 많이 준비하잖아요. 그런데 오늘만큼은 한번 나를 위한 선물을 고민해보고 골라보고, 그리고 나를 한 번 더 사랑해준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나를 먼저 사랑해주는 시간을 가져보길 소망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째, 나는 오늘도 말을 이쁘게 한다. 내가 하고자 하는 요구를 알고 욕구로 말을 하지 않도록 한다. 나로 인해 삭막한 대화가 편안하게 바뀌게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나는 오늘도 될 이유를 찾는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세 번째, 나는 감정의 지배자이다. 내 감정의 주인은 나다. 내 감정을 함부로 남에게 드러내지 않을 자신이 있다. 네 번째, 나는 팀원들에게 존경받는 리더이다. 내가 멋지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나는 다른 사람들과 눈으로 대화한다. 나는 상대방과의 눈싸움에서 이길 자신 있다. 여섯 번째, 나는 올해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해 실력을 쌓아 올린다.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 세상을 바꾼다. 네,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정말 행복한 하루 되시고 가을 날씨가 너무 좋아요. 한번 바람도 쐬보면서 오늘 한번 상쾌한 하루 그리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만나요. 아비앙또.